색종이와재윤이, 색종이와재윤이 즐겁게 종이를 접어볼까요?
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배트맨 미니카를 접어볼 건데요.
색종이와 재윤이, 색종이와 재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오랜만에 미니카를 접어보았습니다. 이 미니카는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고요. 각 부분을 서로 연결해서 끼워 넣으면 멋진 미니카가 만들어집니다. 그럼 배트맨 미니카를 접어볼까요? 이 선에 따라 이 부분을 앞으로 접어주고요. 끝부분을 들어서 꼭지점 부분을 뾰족하게 만들어줍니다. 끝부분을 눌러 접어주고 다시 펴서 반대편으로도 접어줍니다. 이쪽 대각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펴서 반대편으로도 넘기고 접었는 선을 앞으로 접었다가 펴줍니다. 이 부분을 펴서 이쪽 대각선 부분을 세우고 옆부분을 다시 접어줍니다. 끝부분을 세워서 한쪽 방향으로 넘겨주세요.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다시 펴서 이 부분을 반대편으로 넘기고 방금 접었는 선을 따라 앞으로 접었다가 펴줍니다. 이쪽 사이 부분을 손으로 벌려서 아랫부분을 눌러주고요. 윗부분은 천천히 눌러 접으면서 끝부분은 뾰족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
다시 펴서 이 꼭지점과 이쪽 꼭지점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다시 펴줍니다. 대각선을 따라 다시 접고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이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고요. 다시 펴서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이 대각선을 따라 양쪽을 안으로 모아줍니다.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이쪽 부분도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가운데 부분은 눌러 접어줍니다. 이 꼭지점이 이쪽 꼭지점에 오도록 한 장을 들어서 접어줍니다. 이 꼭지점이 이 선과 만나도록 앞으로 접어주세요. 뒤로 돌려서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올려 접어줍니다. 다시 펴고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올려 접었다가 펴줍니다. 이쪽 사이 부분을 손을 넣어서 벌리고 이 꼭지점 부분은 뾰족하게 만들어주고요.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사이 부분을 벌려서 이쪽 꼭지점은 뾰족하게 하고요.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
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고요. 이쪽 안쪽 끝부분은 뾰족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이 꼭지점과 이쪽 꼭지점이 연결되는 선을 따라 이 부분을 옆으로 벌려 접어주세요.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겹치고 안쪽 끝부분은 손으로 정리를 해서 뾰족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이 꼭지점과 이쪽 꼭지점이 연결되는 선을 따라 이 부분을 옆으로 벌려 접어주세요. 뒤로 돌려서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이 부분도 옆으로 접어주고요. 이렇게 접으면 완성됩니다. 뒤로 돌려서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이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고요. 이 선을 따라 접었다가 펴주고 이 선을 따라 앞으로 접었다가 펴줍니다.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을 앞으로 모아주고요. 이쪽 끝부분을 뾰족하게 하고 이 부분을 눌러 접어줍니다.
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옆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고요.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. 끝부분은 펴주고요. 이 꼭지점과 이쪽 꼭지점이 연결되는 선을 따라 이 부분을 비스듬히 접어줍니다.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고요. 이 부분을 펴주세요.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이 연결되는 선을 따라 이 부분을 비스듬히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으면 미니카의 아랫부분이 완성됩니다. 만들어 놓았는 두 부분을 연결해서 미니카를 완성해 보도록 할 건데요. 이쪽 부분에 이 부분을 넣어주세요. 이 부분을 내려주고요. 이 옆쪽 부분을 들어서 안쪽으로 끼워 넣어줍니다. 이쪽도 아랫부분을 들어서 위쪽 부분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이 꼭지점 부분을 기준으로 이 부분을 세워줍니다. 이쪽 부분도 옆부분을 세워줍니다. 끝부분은요, 이 안쪽으로 넣어줍니다. 이 부분을 끝까지 최대한 밀어 넣어주세요. 이 부분을 살짝 들어서 비스듬하게 세워줍니다. 이쪽도 같은 너비로 비스듬하게 접어서 세워주세요. 이렇게 접으면 배트맨 미니카가 완성됩니다. 즐겁게 접으셨나요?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